게이 커플이 쳐들어갔다.
힘이 되게 많이 되셨겠어요.
너무 웃겨. 이런 사람들이 제일 웃겨. 위선이야, 위선.
안녕하세요. 칠 년차 게이 커플, 게이 커플의 일상을 담고 있는 유튜버 백팩입니다.
중앙일보 거기 기사랑 유튜브 채널이랑 같이, 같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응. 아, 진짜?
카메라 인터뷰를 같이 한다 그랬어.
아, 진짜?
응.
우리 카메라 인터뷰도 해?
응. 어우, 너무 높아가지고 되지도 않는다.
저기 중앙일보야, 저게.
중앙일보 보수 언론사의 게이 커플이 쳐들어갔다.
미친. 무슨 중앙일보에 게이 커플이 왜 왔죠?
저희 중앙일보에 봐야 돼. 뭐였지? 아, 밀레니얼 실험실에서 그 다양한 가족 구성에 대한 뭔가 기획 취재?
소수자.
복지의 사각지대에 놓인 다양한 가족 구성.
어, 우리 복지가 없어. 복지, 복지.
그래서 저희가 그동안 억울했던 거, 대한민국에서 저희는 이렇게 중앙일보에 왔습니다. 오늘 아까 그거 말한 거 자르고 뭐였지?
네?
밀레니얼 실험실이라고 이십 대 기자들이 같이 모여서 어, 이렇게 취재하고 이런.
어. 뭔가
아무튼 제가 아는 친한 누나가 중앙일보 기자라서 바로 물어봤습니다. 제가 믿고 해도 되는지. 누나가 괜찮다고 해서 누나 믿고.
누나 믿지? 들어가자, 추워.
어, 일단 들어가.
중앙일보 회전문도다.
나 머리 괜찮아?
응, 소문이 같아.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네네. 어디서 오신 거예요?
아, 저희 집이 합정이라 가지고.
합정이면 아, 그나마 좀 가깝긴 있어서. 그렇죠. 근데 뭐 그 전에 허핑턴 포스트랑도 인터뷰를 하셨고
아, 네네.
뭐 닷페이스. 닷페이스랑도 하셨고 비비씨랑도 하셨고. 아, 그러네.
되게 그래서 많이 인터뷰를 하셔가지고 아, 메이저.
점점 이제 메이저를 내가 일하는 곳하고 너무 달라.
신기하게 생겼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간단하게 두 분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망원댁TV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백팩이라고 합니다.
저는 함께 출연하고 있는 에일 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우리 사회에서 생겨나고 있지만 사회 안전망, 그 다음에 복지 정책의 사각지대에 있는 다양한 형태의 가족들에 관한 기획 취재를 하고 있어요.
저희가 사귄 거는 이제 칠 년 차고요. 같이 산 거는 사 년?
오 년 차.
오 년 차야?
오 년 차.
<laughs>
성소수자 공동주택에서 살고 있다가 올해 초에 이사를 해서 둘이 이제 따로 나와서.
부동산 집값이 지금 장난이 아닌데 잘 구하네요.
네.
전세예요. <laughs>
같이 살고 싶다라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사귀고 좀 시간이 지나고 서로 좀 신뢰도 쌓이고 계속 이 사람하고 함께 있고 싶다. 그러던 찰나에 삼 주 동안 같이 태국이랑 라오스랑 이렇게 여행을 했던 때가 있었어요. 여행을 다 하고 나서 깊어지고 너무 서로 좋은데 결국엔 여행하고 나서 이제 각자 배낭을 메고 자기 집으로 이제 가야 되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같이 살기 바로 전해에 커밍아웃을 했는데 그게 너무 잘 안 돼가지고 이 집을 빨리 나가야 된다라는 되게 진짜 약간 도망치듯 그걸 계기로 독립을 결심해서 같이 살게 된 거였어요.
어, 되게 힘든 시기에 같이 살게 되신 거네요. 어, 힘이 되게 많이 되셨겠어요, 애인.
뭐, 그쵸. <laughs> 그쵸, 힘이 됐어요.
브이로그를 운영했다는 거는 어떻게,
뭔가, 뭔가, 뭔가 잘 될 것 같아요.
블루오션.
네. 옛날에 제가 어릴 때 생각해보면은 성인이 된 동성애자들이 가족을 꾸리고 하는 모습들을 한국에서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미래를 생각하면 좀 암울했던 것 같아요. 이 영상 하나를 누군가 보고 아, 저렇게도 살 수 있구나 정도 생각되면은 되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친구 사이 나오는 사람들이 대부분 하는 말이 어, 저는 제가 삼십 대와 사십 대의 삶이 너무 안 그려졌는데 여기 와서 삼십 대 게이, 사십 대 게이, 오십 대 게이들의 모습을 보니까 아, 내가 저렇게 살 수도 있겠구나라는 삶의 모습이 그려진다라고. 커뮤니티 단체에 나오고 사람들 만나고 삼, 사십 대 사는 모습을 보면서 되게 안정감을 느끼기 시작했고, 망원동의 무지개 하우스에 들어가게 됐을 때는 아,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또 가족을 이룰 수도 있구나. 성소수자 공동주택에 있을 때는 아, 나도 저렇게 성소수자 다른 뭐 성소수자 친구들하고 모여서 살 수 있겠다.
모여서 살고.
친구 좀 다양한 상상들의 피드백들이 되게 많이 오고 있어요.
아, 우리 사회가 내가 지금 꾸리고 있는 가족을 좀 가족으로 바라보지 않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어떨 때 많이 드세요?
어릴 때는 그냥 성소수자 하면 사람들이 막 손가락질하고 차별하고 그냥 요 정도 관념만 있었는데 더 느끼는 거는 그냥 뭐 은행에서 신혼부부들은 서울시 신혼부부 전세대출 받으면은 둘이 뭐 연소득 뭐 구천칠백 이하면 뭐 금리 뭐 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해서 서울시에서 대주고, 요즘엔 그냥 그런 거에서 되게 더 딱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도적인 차별이 되게 느껴지고, 세브란스 병원에서 심혈관 시술을 받으러 들어갔는데 그 직계가족만 보호자가 될 수 있다고, 되게 또 같이 있고 싶은 사람이 백팩인데 백팩은 거기서 말하는 이제 보호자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법적인 보호 장치가 없는 게 무서운 거구나라는 걸 그때 처음으로 되게 피부로 느낀 것 같아요. 하루아침에 잘못됐을 때 나는 이 사람을 어떻게... 어, 너무 말 많이 했죠?
아니, 아니에요.
죄송해요.
아니, 아니 진짜 아니에요.
네, 그만해. <laughs> 그러니까 저희 둘이 같이 전셋집을 이제 알아보고 다니는데 이제 저는 도배를 새로 하고 싶었거든요. 부동산 그 사장님하고 같이 돌아다니면서 뭐 도배하면 어떻게 돼요? 했더니 사장님이 아우 무슨 신혼집도 아니고 남자 둘이 사는데 무슨 도배야? <laughs> 이랬는데 그때 어 우리는 신혼집 고르고
우리 신혼집 고르고 있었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되게 긴 시간 인터뷰를 했는데.
아유, 고생하셨어요.
아유, 아니에요.
말을 너무 많이 했죠.
아유, 되게.
이거 목사님이 쓰신 책이 성경이 말하는 동성애.
아, 감사합니다. 아, 저 근데 이거 진짜 이런 걸 주실 줄 몰랐는데 저희 이거 다 읽고 소감 같은 것도 말씀드리고.
네. 아,
아, 정말.
목사님이 엄청 좋아할 거야.
네. <laughs> 이거 영상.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네.
대한민국 메이저 보수 언론사의 어? 게이 커플.
망원댁TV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백팩이라고 합니다.
저는 함께 출연하고 작년이라서 한 살 더 먹었어 벌써.
어, 얼굴 나.
음. 너무 근데 자꾸 내가 말하는 것만 나온다, 그치?
어, 너무 말 많이 했죠?
아니야, 뒤에 나와. 근데 여기 댓글이 원래 악플이 좀 있었는데 다 없어졌어.
응. 맞아, 나도 봤어. 구독자분들이 막 댓글 같이 달아주고 막 그랬는데 혐오 댓글들은 다 지워졌어. 혐오가 여기 있을 자리가 없어.
방 뺐어. 혐오 방 뺐어.
응.
이거 그것도 있지 않아? 뭐?
자, 어.
난 기사? 너무 웃겨. 이런 사람들이 제일 웃겨. 난 차라리 욕하는 거는 솔직하다고 생각하거든? 어, 그러면은 뭐 마음대로 하라 그러면은 위선이야, 위선. 음. 동성애는 사랑이다, 죄가 아니다. 성경을 잘 보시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서로 사랑하라는. 어, 뭐, 누가 이렇게 좋은 댓글을? 어, 그래도 많이 봤네, 사람들이.
그래도 옛날보다 되게 댓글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다?
근데 분위기가 좀 다른데, 이제는?
응.
<laughs> 반려동물은 인정하지만 동성애는 아닙니다. <laughs>
정말 자기가 딱 경험한 것까지만 사람들이 인정해.
진짜 그런 다양성을 못 받아들이는 사람은 사람들하고 잘 못 지내는 것 같아.
그 이건 동성애만 그런 게 아니야.
자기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에 모든 사람들이 다 맞춰야서 살아야 되는 거지.
어... 그런 사람들도 이렇게 지겹게 올라와야지 익숙해지지.
세상이 제법 많이 바뀐 것 같고 나도 이제 제법 강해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다가도 노골적인 차별과 비난의 댓글을 볼 때면 마음이 좋지만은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를 드러내고 목소리를 내는 건 우리가 여기에 존재하고 있음을 알리기 위함이다. 우리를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의 머릿속에 성소수자는 어쩌면 가상의 존재일지도 모른다. 절대로 내 주변에는 없는 그런 사람. 그럴수록 나는 말해주고 싶다. 오늘 당신이 만난 편의점 알바생이, 어젯밤 당신을 위로해준 친한 친구가, 당신이 그토록 아끼는 아들, 딸이 성소수자일 수 있다는 걸. 이게 내가 그들을 사랑하는 방식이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말해줄 것이다. 안녕하세요. 칠 년차 게이 커플, 게이 커플의 일상을 담고 있는 유튜브 채널 망원댁티비의 유튜버 백팩입니다. 잠시 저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애인과 저는 칠 년이나 함께했지만 저희 두 사람의 관계는 대한민국에서 법적인 보호를 전혀 받지 못하는 그저 남남일 뿐입니다. 몇 년 전 애인이 심장수술을 받았을 때 중환자실의 가족이 아니라는 이유로 면회를 갈 수 없었습니다. 수술을 받는 시간 동안 그리고 수술이 끝난 후 중환자실에 입원해 있는 동안 저는 애인의 어머니를 통해서만 소식을 접할 수 있었습니다. 운이 좋게도 저희 두 사람은 서로 부모님이 관계를 알고 계셔서 연락을 주고받을 수 있었지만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대부분의 많은 성소수자들은 애인이 회복되어 답장을 주길 하염없이 기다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만약 정말 무슨 일이라도 생겨서 답을 할 수 없었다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됐을까요? 저는 성소수자들이 각자의 운에 기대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법 앞에서 마땅히 보호받는 사회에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